이런 상황이 발생할 것 같기 때문에 윤재옥 원내대표가 어, 홍익표 원내대표 그리고 김진표 의장에게 우리가 저희가 필리버스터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탄핵안이 올라오면요, 이십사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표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필리버스터를 하게 될 경우 그 요건을 만족시켜주는 거가 되는 거예요.
음.
근데 본회의는 어제 딱 하루밖에 없었거든요.
음.
하루 지나면 끝나는 거니까 저희가 필리버스터를 하면은 그 이십사 시간 넘어가는 요건이 생긴다는 것을 생각을 한 거죠.
아하.
그런데 민주당에서 무리하게 오후에 갑자기 탄핵안을 본회의에다가 보고를 해요. 그러면 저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.
음.
어쩔 수 없이.
갑자기 그냥 보고를 하는 구습적이었다.
예. 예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, 어, 필리버스터를 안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본회의가 이제 또 잡혀 있습니다.
예.
어, 십일월 삼십 날, 이 십이월 일일 이틀 연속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 삼십 날 올린 다음에 이십사 시간이 지난 십이월 일일 어느 시점에 탄핵안 표결이 가능하게 되죠.
음.
그거를 아마 민주당에서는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. 아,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